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귀는 다 큰 나귀가 아닙니다. 나귀의 새끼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게 예수님께서 메시아임을 증명하는 근거라고 말하고 있죠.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오 절입니다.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그런데 말이에요, 이 나귀는 예수님을 위해 준비되었던 건 아닙니다. 아마 그 주인은 나름 계획이 있었을 거예요. 팔아서 돈을 벌든지 아니면 더 키워서 일을 부려먹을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나귀 새끼는 어렸습니다. 아직 어미와도 떨어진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 나귀와 나귀 새끼가 같이 있다는 걸 확인해 주고 있거든요. 매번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은 내가 알 수 없습니다. 내 생각과 다릅니다. 내 눈에는 아직 아닌데 하나님은 지금이라고 말씀하실 때도 있고요. 또 가끔은 내 생각에는 이미 때가 지났는데 아직 아니라고 하실 때도 있죠. 분명한 건 한 가지뿐입니다. 주님이 지금이라고 말씀하시면 지금인 겁니다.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면 즉시 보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 내가 오늘을 살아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이죠. 오늘 주님은 나에게서 무엇을 쓰겠다고 이야기하시나요? 또 뵙겠습니다.